실제로 여러분들은 얼마나 통했는지 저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하여 오심전심 토크 시작하겠습니다. 절대 양심에 손을 얹고, 예, 어, 지금 강하늘 씨 좋아요. 전교 일 등 답습니다. 예, 옆을 보지 않고 적으면 되는 겁니다. 첫 번째 몸풀기로 질문 드릴게요. 퍼스트 라이드를 가장 추천하고 싶은 연예인 친구가 누군지, 감독님은 동료 감독님 적어주셔도 좋습니다. 한 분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우빈 씨네요. 네, 오. 자, 영광 씨 돌려주세요. 강하늘.
아, 그럼 내가 뭐가 돼요?
<laughs> 자, 강하늘.
아, 에이.
영광 씨, 왜 강하늘입니까?
아니, 하늘 씨가 너무 재미있게 하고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어낸 거를 본인이 한번 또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음. 네. 아, 체크하는 의미로다가.
<laughs> 예, 예.
네.